느헤미야서의 배경을 조금 알면 조금 이해하기 쉽겠죠. 우리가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이 바빌론의 바빌론으로부터 이제 왕이 이제 귀환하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데리고 올 때는 이 차 귀환 정도가 돼요. 어, 그래서 일 차 귀환한 사람들이 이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야, 이런 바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고향으로 간 사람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 그 사람들의 소식을 들은 거예요. 야, 가보니까 예루살렘이 어떻더냐? 맞죠? 어떻다고 얘기합니까? 예루살렘 무너지고 성벽은 불탔고. 이러면 성과 성벽이 불타면요, 이방 족속들이 계속 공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섬사람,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요, 이방인의 공격 때문에 다 무너지고 힘이 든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마음에 애가 타는 거예요. 근데 예레미야의 직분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술관원장이라. 그렇죠. 여러분, 술, 그 요셉이 꿈 해석할 때 감옥에서, 맞죠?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맞죠? 두 사람의 해석해 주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음, 왕의 음식을 책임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laughs> 왕의 음식을 책임진다. 어떤 사람이겠어요? 우리가 조선시대에 왕의 음식에 독을 넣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시가 뭐 하는 거예요? 왕의 음식 다 금지합니다. 그 말은 뭐냐? 왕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을 거기 세우는 거예요. 거기 세우는. 그러면 이 술 맡은 관원장의 직분이 높겠어요, 낮겠어요? 높은 사람이라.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총리보다 더 왕이 신임하는 사람이라. 왜냐하면 자기 목을, 목숨을 담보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근데 오늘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어요? 내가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가면 지금 배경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왕이 놓아주겠어요, 안 놓아주겠어요? 안 놓아주죠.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주셔가지고 나로 왕에게 허가를 맡아가지고 갈 수 있게끔 해달라. 어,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전체 쭉 보면서 가장 먼저 우리가 담아야 될 언약이 이겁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라.
이게 느헤미야가 받은 사명이에요. 무너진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서 더 이상 이방인이 공격하지 못하도록, 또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뭐 하도록? 구원을 얻도록. 그리고 이 예루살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능력이 전 땅에 증거될 수 있도록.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게 지금 이걸 세우는 거예요. 성벽을 세우는 거예요. 이 일에 느헤미야가 오늘 생을 걸고 언약을 걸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들어가면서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을 통하여서 모든 족속이 복을 얻도록 만들었어요. 근데 이 예루살렘은 오늘 뭐 하는 거예요? 반대로 모든 이방인들이 침입하는 통로가 된 거예요. 사실은 다 무너졌죠. 오늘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나는 무너진 성벽이 없는가? 그렇죠. 그걸 고민하고 세우는 시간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이 원래 주신 언약을 정말로 딱 회복하면요, 모든 걸 정복하는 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주신 언약을 잃어버리면요, 모든 것에 사실은 그렇잖아요, 통로가 생깁니다. 이 무너진 성벽이 여러분 영적인 게 될 수도 있고요, 이 무너진 성벽이 여러분의 삶의 체질일 수도 있고, 이 무너진 성벽이 여러분 안에 여러 가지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는 여기에 한을 가진 거예요. 무너진 걸 회복하자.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을 한, 아, 느헤미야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무너진 성벽을 다 회복할 때 첫 번째 예레미야가, 아, 오늘 느헤미야가 무엇을 잡냐라면요, 올바른 회개를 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성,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지고 완전 그렇죠, 폐허가 되었는데 왜 이렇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유를 먼저 알고 그걸 내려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율법과 규례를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그 말은 우상숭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 이방민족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친 거예요. 뭐 하라고? 우상숭배하니까 망하니까 망하지 말라고. 이 복음 가지고 있는데 이 복음을 안 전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가 올바른 회개를 한다라고 얘기할 때에 뭐가 회개인가를 잘 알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잘못한 거 고치는 것도 회개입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진짜 회개는요, 뭐가 회개냐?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게 이게 진짜 회개해야 될 내용이에요. 오늘 또 그 오늘 경대 어, 그 친구에게 제가 복음을 설명할 때요. 아, 그것도 그 친구가 와, 제가 설명한 그 가운데요, 잘 알아듣는 친구라. 맞지? 아, 제가 창세기 삼 장을 설명해야 되잖아요. 근본 문제를 설명해야 돼요. 이 친구에게 근본 문제를 설명하는데, 야, 이 아담과 하와의 죄가 뭐라고 생각하냐? 그렇죠? 아담과 하와의 죄가 뭐라고 생각하냐? 근데 보통 사람들은요, 하, 선악과 따먹은 거요, 이런 거. 그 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요, 아담과 하와의 죄가 뭐라고 생각하냐 이러니까 불순종이요 이러더라. 불순종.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는 자꾸 어디에 기준을 두냐면요, 자꾸 선악과 알게 하는 실과 그거 따먹은 그에 대한 인간의 도덕적인 또 인간의 윤리적인 걸 자꾸 죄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이게 죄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죄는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큰 죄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게 가장 큰 죄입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하나님을 알도록 창조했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게 가장 큰 죄입니다. 올바른 회개는요, 뭐로부터 시작되느냐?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올바르게 뭐합니까? 느헤미야가 우리 조상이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포로가 되었다. 하나님이 그거 용서해달라. 그래서 그 결과 이방인들이 쳐들어와서 전부 다 흩어졌다. 그래서 두 번째입니다. 이 느헤미야가 대단해요. 하나님, 우리가 이 죄 지은 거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벌 받았으니까. 그리고 올바른 언약을 회복합니다. 여러분, 가장 강력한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가장 강력한 기도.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들어줄 수밖에 없는 기도가 있어요. 어떤 기도입니까? 이 느헤미야가요, 오늘 하나님이 절대로 어길 수 없는 걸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렇죠? 성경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가 어떻게, 느헤미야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팔 절에 보니까 칠 절에는 이제 범죄한 거 이야기하죠. 우리가 악을 행하여서, 그렇죠? 주의 종 모세 교회 이거 범해서 우리가 이렇게 됐다. 그래서 우리가 열방 가운데 흩어졌다. 이제 이걸 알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구 절이 중요합니다. 구 절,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야, 하나님이 외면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laughs> 없어요. 하나님이 못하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뭘 못하는지 압니까? 거짓말을 못해. 하나님은 하나님 자기가 약속한 거는 빼도 박도 못해. 오늘 느헤미야가 그렇잖아요. 하나님 앞에 언약을 잡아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서 무시하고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뭐 하옵소서? 기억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지키면, 그렇죠? 어디? 땅 끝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회복하시라고 약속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언약을, 말씀을 이제 뭐 해달라고? 기억해달라. 하나님이요, 절대로 꼼짝 못하는 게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기도하면요, 그거는 하나님 백 퍼센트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언약을 찾는 게 중요해요. 올바른 언약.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우리가 어디서부터 멀어졌는가를 알고 내 삶이 그러잖아요. 그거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을 내가 회복하고 그거 잡고 오늘 느헤미야는 올바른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 언약을 찾은 겁니다. 성벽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가슴 아파 울부짖고 하다가 하나님, 내가 이제 이 약속을, 이 언약을 성취하는 이 언약 성취에 내가 뭐로 가겠다? 내가 주역으로 가겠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이 언약 성취하는데 내가 손님처럼 믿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이 언약을 성취하는 그 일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예루살렘의 소식 들어도 지금 너무 좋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냥 피할 수 있어요. 못 들은 척 할 수 있어요. 근데요, 느헤미야는 그게 하나님의 약속임을 알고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그래서 자기의 뭐를 내려놓느냐? 하나님, 내 지위 내려놓겠습니다. 왕이 나를 가도록 뭐 해달라고? 허락해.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중에 이 장에 우리가 보겠지만 그렇잖아요. 왕이 이 느헤미야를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왕이 느헤미야에게 조건부 허락을 합니다. 네가 필요한 만큼 가라. 그리고 영원히 가지 말고 와라. 그리고 갈 때도 그냥 안 보냅니다. 성벽 재건할 수 있는 재정을 실어가지고 보냅니다. 그만큼 왕에게 신뢰를 받았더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텐데요. 우리는 그 축복의 시작이 그렇잖아요. 올바른 회개부터 돌아가요. 내 삶에 어디에 구멍이 생겼는가? 하나님, 내 영적 삶 속에 어디에 구멍이 생겼는가? 하나님 그것을 내려놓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가장 올바른 언약을, 약속을 잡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언약을 내가 회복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언약 성취할 수 있는 문들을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어, 저는 느헤미야 일 장을 보면서 제 마음에 있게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결국은 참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수 있는 그런 언약의 가장 중요한 게 나의 영적인 삶이다. 이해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올바른 영적인 삶을 회복하면요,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을 통해서 모든 민족을 살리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모든 족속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내 영적인 삶에 있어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밋의 자리에 있었는데 가장 걸림돌이 뭐냐? 이거부터 이제 채워나가야 돼요. 사실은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보다 그렇잖아요. 우리의 삶에 내 생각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 속에 참 머물러 있지 기도하는 체질을 잃어버려요. 오늘 영접한 그 친구도 스타일이요, 자기 생각이 너무 많은 친구예요. 자기 생각이. 그러니까 교회 다니고 뭐 해도 다 어디 속에 듣느냐? 자기 생각 속에 들어요. 맞죠? 여러분, 자기 생각 속에 들으면 하나님 또 어디에 머무르겠어요? 제 생각 속에 머물러. 생각 속에 머물러.
그 내가 그랬거든. 야, 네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내가 성경 다 읽었다니까 같이. 우리의 영적인 삶에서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게요, 내 생각보다 기도가 회복돼야 돼요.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중심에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우리가 조금 조금씩 요거 회복해야 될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무너진 것부터 회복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미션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번에 강단 말씀처럼 내가 가 있는 곳은 그냥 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내게 언약의 땅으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내가 있는 지금 처소는 하나님의 나라의 말 굉장히 중요한 곳이구나. 저는 이 세 가지를 무너진 것을 회복한다면요, 우리의 영적인 삶은 섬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뭐 때문에 기도가 안 되는지 찾아야 돼요. 내가 뭐 때문에 예배가 안 되는지를 찾아서 돌아서야 돼요. 내가 뭐 때문에 하나님의 미션을 못 잡고 거기에서 그냥 방황하고 있는지를 돌아서야 돼요. 그리고 회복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에 올바른 뭐 하는 거예요? 언약을 잡아라. 기도해야 될 언약을 잡아야 돼요. 올바른 예배자로 서야 될 언약을 잡아야 돼요. 올바른 하나님의 미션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언약을 확인해야 돼요. 이거 확인하면 끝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거 확인했다. 느헤미야가 오늘 이거 찾았다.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열심히 한 게 아니라니까요. 올바른 언약을 확인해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전혀 기도에 힘쓰는 것이다. 전혀 기도에 힘쓰는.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유월달, 칠월달 두 달을 한번 우리가 도전해 봅시다. 저는 팔월달부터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열어가실 겁니다. 후반기부터. 그거 하기 전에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이제 무너진 것을 재건해야 돼요. 제가 보니까 그래요. 사실은 금요예배 다 와야 돼요, 안 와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지금 언약 회복하고 기도하고 내, 내 영적인 상태가 안 무너져가 회복했다는 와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와 있어야 돼. 너무 오래 무너져 있었어. 너무 오래. 핑계는 많아. 뭐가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많아. 근데 아닙니다. 시작은 올바른 점검부터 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핑계를 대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타협을 하고 있구나. 그렇잖아요. 거기서 올바르게 진짜 언약을 딱 기억하고 돌아서 보면요, 하나님이 그때부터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 이제는 점검해야 돼요. 예배 생활 점검해야 돼요. 그리고 나의 현장 생활 점검해야 돼요. 그거 점검하고 잡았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번 캠프도 사실은 하, 노예 캠프 준비하는데 하, 너무 어려움이 많아요. 쓸 수 있는 일꾼들이 다 나갔어요. <laughs> 좀 훈련시키면 나가보고 훈련시키면 나가보고. 그리고 뭐 분위기도 막 그렇게 썩 전도해야 되겠다 이런 분위기도 아니라 다 힘 빠져 있는 분위기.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이걸 찾았어요. 아, 지금 우리가 무너져 있는 곳이 뭔가? 그렇잖아요. 우리는 많은 핑계를 대고 있더라고. 안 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찾아가 그 안에 불신앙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뭘 회복시켰냐? 우리는 단체를 따라가는 게 아니다. 우리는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가는 것이다. 이거 회복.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준 언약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핑계하지 마라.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게 뭐냐? 우리는 우리의 현장의 주역으로 서는 것이다. 대구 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다. 그것 때문에 그게 맞다라면 되냐 안 되냐가 아니다. 올인하는 것이다. 그리고 도전했어요. 하나님이 약속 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대구 복음화 위해서 대구 노회 캠프가 올바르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일박 이일 진행하면서요, 제가 쭉 진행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아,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구나. 여러분 어제 기도회 할 때 있었습니까? 영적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달랐죠. 달랐어요. 갑이 안 왔구나. 어제 우리가 메시지 전하고 우리 인생의 삼백 퍼센트 전환점을 두고요, 말씀 받고 기도하는데요, 달랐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보였어요. 하나님이 일하는 게 보였어요. 사실은 오늘 뭐 그렇잖아요. 우리의 전도문들 다 열어준 게요, 어젯밤에 우리가 이거 잡고 기도했거든. 아멘. 가비는 잠을 잤겠지만 아, 우리는 그 밤에 기도해요. 오늘 만나게 해줬던 그 시간표가 그냥 시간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흑암을 무너뜨리고 회복하신 시간표라. 그래서 우리는, 저는 그럽니다. 다른 핑계 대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너진 걸 올바로 인식하고 거기에 돌아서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잡아보면 돼요. 그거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세 가지. 기도 회복한다. 핑계 없다. 진짜 생을 건다. 그리고 예배 회복한다. 예배는요, 핑계가 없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이 약속인데. 그리고 내 삶에 전도 회복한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가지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서 예루살렘을 통하여서 온 전체가 복받는 그런 축복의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찬양 한장 합시다.